러블리 러너 팬들이 가장 로맨틱한 장면 중 하나를 되살리다. 변우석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김혜윤의 감동지난주 인기 있는 한국 드라마 러블리 러너의 팬들은 시리즈 중 가장 로맨틱하고 감동적인 장면 중 하나를 다시 발견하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 주인공 변우석과 김혜윤이 연기한 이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의 눈물을 자아내며 가슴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. 자, 잊을 수 없는 장면. 이 장면은 아늑하고 친밀한 분위기 속에서 변우석이 카리스마 있는 주인공으로서 김혜윤을 위해 노래를 부르기로 결심하면서 시작됩니다. 기타를 손에 든 변우석은 부드럽고 감미로운 멜로디를 연주하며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킵니다. 깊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유명한 변우석의 노래는 공간을 가득 채우며 마법 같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. 변우석이 노래를 부르는 동안 김혜윤은 아름다운 목소리에 이끌려 그 장소에 도착합니다. 가까이 다가갈수록 그녀는 공연에 깊이 감동한 모습이었습니다. 카메라는 혜윤의 진심 어린 반응을 포착하며 눈물이 그렁그렁한 그녀의 눈을 비춥니다. 시리즈 속 관객과 시청자 모두 두 캐릭터 간의 깊은 연결을 목격하게 됩니다.